아, 내가 오늘 진짜로 딱 나오면서 약간 출출한 거야.
네.
그래가지고 내가 떡볶이랑 순대를 이런 거 좀 사오려고 그랬어. 그래서 물어보려고 그랬어. 몇 명 있냐.
아, 떡볶이와 순대.
핫도그랑 이렇게 여기 쏠라고. 아, 그거를 내가 왜 안 했어.
안 했을까?
아, 씨.
<laughs> 뭐야?
그거라도 했으면은 요거 묻히는 건데, 커피. 아, 황의조 선수도 이제 보르도가 강등이 더 되면서 지금 다양한 이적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되게 많아요. 뭐 낭트, 뭐 마르세유, 몽펠리에, 뭐 샬케도 있었고.
뭐 몽펠리에, 마르세유, 샬케도 있었고 여러 팀하고 나오고 있죠.
그런데 웨스트햄이 떴어요.
네, 웨스트햄도 뭐 노리고 있다.
네네.
요런 이제 기사들이 뭐 팀토크, 칼치오 메르카토 이렇게 뭐 아주 공신력이 있는 매체는 아니에요.
아, 약간 떨어지네, 공신력은.
예, 그런데 웨스트햄과의 연결설도 나오고 있다.
네네.
예, 근데 이제 이게 또 왜 뜨냐? 황의조 선수가 보르도에서 그 답답한 공격진, 강등당한 팀에서 11골을 넣었어요.
예. 유일한 희망이었지. 네.
그러니까 이 선수의 득점력은 사실은 좀 입증이 되어 있거든요. 리그 앙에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보르도가 이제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강등을 또 더 당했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돈이 필요해요. 이제 뭐 그러한 상황이 겹치면서 황의조의 이적료가 지금 800만 유로, 한 108억 정도거든요.
108억이죠, 이게. 저렴하네요. 그래도 108억.
황의조의 실력이면 요 정도는 좀 저렴하다.
예.
그러니까 이제 웨스트햄 입장에서도 한번 그냥 영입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
네네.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서 저도 이제 뭐 이런 기사들 봤는데 황의조를 제3의 어떤 옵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웨스트햄에서.
네.
그러니까 오늘 공격진을 좀 살펴볼까 하는데 지금 현재 공격 라인 좀 어떻습니까, 웨스트햄?
네. 지난 시즌 웨스트햄, 그리고 지지난 시즌의 웨스트햄, 요 두 시즌 동안 챔피언스리그 경쟁을 했어요.
네.
근데 마지막에 미끄러졌어요. 꼭 마지막에 미끄러졌어요.
그렇죠.
지지난 시즌도 마찬가지고 지난 시즌도 마찬가지였어요. 왜 그랬냐? 스쿼드가 얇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즌에 어떤 게 있었냐면 황의조 선수니까 공격진을 얘기해보면 안토니오가 못 나올 때, 그리고 안토니오가 살짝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안토니오를 대체할 최전방 공격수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야몰렌코를 최전방에 둘 때도 있었고요. 야몰렌코가 살짝 사이드에서 뛰는 선수거든요, 원래는. 그런데 이제 안토니오가 없을 때 최전방 공격수가 없으니까 최전방 공격수에 야몰렌코를 넣었죠.
네.
아무래도 야몰렌코도 체격 조건도 좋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사실 안토니오의 대체자가 없었기 때문에 안토니오가 없을 때 경기력에 좀 큰 문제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에 미끄러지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안토니오의 백업을 이제 찾고 있죠, 당연히. 왜냐면 이제 요 야몰렌코가 재계약을 지금 못했어요, 웨스트햄과.
아, 나갈 수도 있는 상황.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이적 소식이 미국으로 좀 이적을 할 것 같다.
네.
지금 썰이 나오고 있거든요. 되게 유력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시즌에 황의조가 만약에 안 온다 라고 하면 지금 웨스트햄에 있는 공격 명단이 안토니오, 보엔, 벤라마, 란시니, 블라시치, 그리고 포르날스 요 정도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들이 안토니오를 빼면 다 측면 자원이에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황의조가 오면 안토니오의 첫 번째 백업 자리를 분명히 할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황의조가 웨스트햄에 가면 사실 안토니오를 밀어내긴 좀 힘들죠.
그렇죠.
안토니오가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경쟁력이 아주 좋은 선수고 심지어는 이제 뭐 반다이크와 붙어도 반다이크가 오히려 밀리는 그런 피지컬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웨스트햄에서는 정말 확고한 부동의 스트라이커고, 그래서 황의조가 안토니오를 밀어내기엔 좀 힘들지만 백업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네. 음. 네.
그러면 뭐 리그컵, FA컵 혹은 안토니오의 백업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웨스트햄이 경기가 안 풀릴 때는 4-4-2로 전형을 바꿔요.
음.
원래는 4-2-3-1 전형을 보통 쓰는데 공격에 좀 숫자가 필요하면 4-4-2 정도로 바꾸거든요.
네.
그때 이제 안토니오와 황의조 투톱도 충분히 가능하다.
황의조.
그리고 특히나 다음 시즌 프리미어리그 교체가 5장이죠.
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웨스트햄이 지고 있을 때, 득점이 필요할 때, 이럴 때 변화를 주는 카드로 황의조를 쓸 수가 있겠죠.
공격 자원을 한 명 더 추가시킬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네.
아니 근데 이제 저도 이게 팀토크인가요? 뭐 웨스트햄 뭐 이런 거 보니까 마지막쯤에 이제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이제 웨스트햄 팬들은 안토니오를 대체할 만한 선수로 황의조보다는 조금 더 강력한 선수를 원하고 있다. 그 말인즉슨 웨스트햄 쪽에서도 팬들 입장에서는 아, 황의조는 안토니오의 어떤 백업 자원으로 조금 약한 거 아니냐, 웨스트햄 현지에서는 또 그렇게 보고 있다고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좀 그렇겠죠.
음.
리그앙에서 강등이 된 팀의 스트라이커니까 당장 우리만 해도 보르도 말고 리그앙에서 강등당한 팀의 스트라이커 모르잖아요.
네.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웨스트햄 팬분들도 몰라요.
네.
황의조가 누군지.
음.
그러니까 생소한 이름이니까 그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스카우팅을 해보면 당연히 알겠지만 황의조가 박스 안에서의 경쟁력이 리그앙에서 충분히 있던 선수고, 그리고 그 정도의 득점 감각을 갖추고 있으면 보르도에서 그렇게 도움이 좀 없었는데도 득점을 11골이다.
음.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러면 뭐 벤라마, 보엔, 란시니 이런 선수들이 있는 웨스트햄에서 뛴다면 조금 더 득점을 많이 넣어줄 수 있고, 그렇다면 800만 유로?
아.
요 정도면 백업 자원으로 충분히 괜찮다.
108억 원. 웨스트햄 입장에선 괜찮죠.
요렇게 이제 판단을 할 수도 있겠죠.
리그앙에서 10골 이상 때려박던 선수인데.
네, 그래서 이제 웨스트햄 썰이 나오고 있는데 황의조 선수가 요 안토니오의 백업으로 가면 또 좋은 점이 뭐냐?
예. 음.
안토니오가 외형이 튼튼하잖아요.
아, 근데 저 부상들이 조금 많았죠.
외형이 튼튼한데 보기보다 부상이 많아요.
음. 음.
잔부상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요거 보시면 되는데, 당장 이제 지난 시즌 2020, 2021 시즌 근데 부상 기록을 보면 벌써 5번을 부상으로 못 나왔어요.
뭐가 이렇게 많아?
그래서 13경기를 못 나왔고 지난 시즌.
예.
바로 그 지난 시즌에는 15경기. 3시즌 전에는 한 경기 못 나왔는데 그 4시즌 전에는 24경기. 5시즌 전에는 12경기.
햄스트링이 약하네.
그러니까 요 선수가 고질적인 부상들, 햄스트링 부상 많잖아요 지금.
<laughs> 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선수가 스프린트 횟수도 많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딱 저돌적으로 팍 튀어나가니까.
워낙에 저돌적인 선수다 보니까 이 선수가 부상이 은근히 잦아요.
네네.
그래서 안토니오의 백업으로 간다? 출전 시간 충분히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또 부상의 그 위험성이 늘 공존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황의조 선수가 더 많이 뛸 가능성도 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이 안토니오의 컨디션을 관리해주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부상이 잦으니까, 이 잦은 이유도 사실은 너무 많이 나와요.
아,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안토니오의 뭔가 부상을 관리해주는 역할로도 황의조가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충분히 가면 출전 시간은 확보가 가능하다.
아, 그렇군요.
어느 정도.
예, 예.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낭트를 가는 걸 원한다는 분도 좀 계신데 개인적인 황의조 선수의 또 꿈이 프리미어리그라고 한 만큼 본인이 또 잘 판단할 것 같고, 다만 웨스트햄 황의조 이적설 뜨는 기사들을 보니까 웨스트햄과 황의조를 전술적으로 좀 맞추는 게 중요할 것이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아, 네네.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전술적으로 맞느냐 황의조가.
전술적으로 보면 이 웨스트햄이 아까 공격진을 보세요.
네.
안토니오, 보웬, 벤라마, 란시니, 블라시치, 포르날스, 요 이제 공격진들이 활동 반경이 다 넓은 선수들이에요. 그래서 웨스트햄의 공격을 보면 그 린가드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린가드가 왜 요 웨스트햄 공격진과 잘 어울렸느냐?
네, 네.
린가드도 측면 중앙 다 뛸 수 있거든요. 안토니오도 거구의 이런 스타일의 선수지만 이 선수가 되게 저돌적으로 측면으로 엄청 많이 빠져요.
네.
그래서 이 공격진이 계속 스위칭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 스위칭 플레이를 통한 상대 수비의 혼란, 이거를 이제 웨스트햄이 아주 주된 공격 루트로 가져가는데, 황의조 선수가 조금 더 이제 웨스트햄으로 만약에 간다면 조금 더 폭넓게 움직일 필요가 있겠죠.
네. 그렇죠.
근데 황의조 선수가 폭넓게 움직이지 못하는 선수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황의조 선수가 보르도에서 뭐 첫 번째 시즌에는 측면 공격수로도 뛴 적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황의조 선수도 측면 중앙이 다 되는 선수이긴 해서 황의조 선수가 뭐 보르도에서의 역할이 훨씬 더 스코어러에 집중된 역할이었다면 웨스트햄으로 와서는 조금 더 넓게 뛰어주면서 공간도 만들어주고 상대 선수와 스위칭하고 이런 플레이를 조금 더 늘려나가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보르도에서는 거의 골을 결정짓는 역할을 했다면 웨스트햄에 오게 된다면 좀 연계도 해주고 또 넓게 뛰어주고 이런 역할을 해야 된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역할들을 좀 해주면 충분히 웨스트햄의 요 전술과도 맞아 보일 수 있다.
네.
예. 근데 이제 보르도에서 했던 그 활동 반경보다는 조금 더 넓게 가져가야 되긴 한다.
네, 그렇습니다. 로마노 기자도 빠른 시일 안에 이제 결정이 될 것 같다, 이런 황의조에 대한 기사를 쓰기도 했는데
그쵸.
조만간 거취가 결정되겠죠? 팀도 강등이 됐으니까.
그죠. 뭐 황의조 선수가 국내로 들어왔을 때 인터뷰도 했어요.
네네.
팀 찾고 있다고. 떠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만큼 아마 보르도에서 떠나는 건 확정이지 않을까. 예, 떠나는 건 확정인데 어떤 팀이 되느냐.
기정사실처럼 될 것 같고, 예. 어떤 팀으로 갈 것이냐.
여기에 좀 이제 달린 거겠죠.
네, 알겠습니다. 황의조 선수 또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스트라이커 아니겠습니까? 일단 좋은 팀 찾아서 본인이 또 많이 뛰고 그런 팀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쵸.
또 월드컵 앞두고 있으니까.
네.
자, 두 번째 소식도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